양적인 문제가 있고요. 자, 양적인 문제가 있으면 또 뭐가 나요? 그렇죠. 또 하나 뭐가 있냐면 질적인 문제가 있겠죠. 그럼 먼저 양적인 문제는 당연히 물리적인 주택 수가 부족한 거예요. 그러니까 신규 공급의 부족 문제, 물리적으로 신축 주택이 부족한 거다. 그래서 주택의 절대량 부족 현상을 말하며 가구 총수, 자, 요거 한번 괄호 쳐보세요. 가구 총수 더하기 필요 공가수를 합친 필요 주택수 괄호, 요게 된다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어떤 동네에 어떤 동네가 있는데 여기에 100가구가 살고 있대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그러면 이 동네에 건물이 100개만 있으면 요 100가구가 행복하게 잘 살 줄 아는데 그게 아닙니다. 왜냐면 살다가 이 동네에 뭐 내에서 이사도 가야 되겠죠. 이사도 가야 되면